네, 발자입니다. 네, 며칠 전에 그 KB증권, 네, direct indexing, 네, 모의 투자가 있었죠. 네, 거기에 대해 가지고 구독자분들이 할 수 있는 노하우 없느냐 해서 물어보셔가지고, 네, 그냥 뭐 저만의 노하우인 것 같고요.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참조만 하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모의 투자이기 때문에, 네, 확률을 올리는 게 좋겠죠. 네, 수익률 확률을 올리는 게 중요한데, 네, 이 이벤트죠. 네, 보면은, 네, 모의 투자, 네, 이것만 저는 참여를 했고요. 자문계약해서 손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, 네, 이건 안 했고, 이거 했는데 10% 이상. 근데 여기서 내용을 보다 보면은, 다수 전략 보유 시 가장 높은 수익률로 평가된다. 전략을 최대 5개까지 담을 수가 있고요. 그 중에 하나만이라도, 네, 10%가 넘어가면 이걸 받겠죠. 하나만이라도 이거 넘어가면 이렇게 5에서 10%면 3만원 쿠폰을 받을 테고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5개를 다 해야 되고요. 전략을 5개를 담아놓고, 전략 보관함에 들어가면, 네, 5개 전략이 다 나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5개를 다 담았고요. 보면은 뭐 8.1% 된 것도 있고, 약간 마이너스 난 것도 있고, 네, 어떤 거는 벌써 13% 난 거 있어요. 네, 뭐 그때까지 7월 말까지 <laughs> 유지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, 해당 전략은 자산연금 누르고 direct indexing 누르고, 네, 전략 보관함으로 들어가면 되고요. 전략 만들기는 여기 눌러서 하면 되고, 전략 보관함에서 만들어낸 전략을, 네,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전략 보관함에서 선 3개 누르고, 네, 전략 편집으로, 네, 편집을 하면 되고요. 13% 수익 난 거는, 네, 종목을 현대차와 SL, 네, 두 종목만 돼 있고요. 펀드나 이런 상품들 보면은, 네, 수익률을, 네, 방어하기 위해서 분산 투자, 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. 네, 거기 거꾸로 가면 되죠. 네, 분산 투자 하지 말고, 네, <laughs> 여러 종목 하지 말고 한 종목에, 네, 몰빵을 해야겠죠. 네, 모의 투자이기 때문에 어차피 수익률이 중요해요. 한 종목에 몰빵을 하고, 대형주보다는, 네, 소형주로 몰빵을 하는 게 나을 것 같고, 금액은 전략 설정 메뉴를 누르면, 네, 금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최소가 100만 원이기 때문에 100만 원으로 설정을 해놓는 게 좋겠죠. 금액이 작고 한 종목에 몰빵을 하고, 한두 종목에 <laughs> 몰빵을 하고, 그리고 테마주 위주로, 네, 테마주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테마주 위주로, 네, 선정을 하는 게 총 5개까지 전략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. 뭐 굳이 뭐 한두 개 하고 치우는 것보다는 5개 만들고 그렇게 몰빵으로 한두 개 종목 소액 최소 금액으로 100만 원이나 한 200만 원, 100만 원 정도가 날까요? 네, 저는 뭐 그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 그렇게 했고, 어차피 모의 투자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 해놓으면은 추후에 뭐 이렇게 간다 그러면 5만 원 들어오니까 기분이 좋겠죠. 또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은, 네, 확인 후에 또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